대답할 준비하세요. 대답할 준비. 자, 상이 이거 때린다니까. 여기서 뭐더라 그랬죠? 뭐라고? 잠깐. 알 좀 주소? 알이 하나 없나? 난 두 개밖에 없는데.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아까 나왔던 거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면포까지 놓으라 그랬습니다. 양착기를 열고, 자, 이거 아까 똑같죠? 봐봐, 나온다니까. 요게 나올 수도 있고 요게 나올 수도 있고. 자, 이쪽 차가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어, 장기방 한 번 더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상을 올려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바로 그 overwhelming 수입니다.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이겁니다. 그 다음에 때리고, 그 다음에 이거 포달라. 귀마 올리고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자, 천천히 요런 식으로 가야 돼. 요런 식으로. 중앙상이 나와서 내 차를 걸 수도 있고. 야, 근데 상대 너무 잘한다. 이거 상대가 고수네요. 지금 잘못 만났어. 균형이 무너지면 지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너무 중요한 상황이야. 상이 나왔네.
올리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겁니다, 이거. 이걸 때리는 거지. 이걸 때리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쨌든 여기 두터운 벽을 무너뜨리고 오졸이 살아있으니까 얘네 힘을 믿고 이제 가는 거예요. 어디로? 중후반으로. 중후반으로 이제 슬슬 가는 거지. 아, 요런 느낌 알겠어요, 지금? 어, 요런 느낌 조금 감이 와요. 요런 느낌? 아, 똑같이 때리겠다. 음, 차의 고향 사선으로 올라오고. 왜 이렇게 안 닫았느냐? 상이 이 자리 떠서 차 피할 때 이렇게 양득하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귀찮아서 차의 고향 사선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균형이 무너지면 끝이에요. 차대를 해버립시다. 뭐야 이거 상대 왜 이렇게 잘해? 어이씨, 나 구단인데 나보다 더 잘해.
아이, 막 알을 위협하네. 그건 또 뭐야? 단장기 이쪽에서는 뭐 날아다니겠네. 잘하는데. 와, 와.
또 나왔다, 도사드립. 또 나왔구나, 도사드립. 크, 이수님이 지는 거 정말 싫죠. 왜요? 두다 보면 질 수도 있는 건데 왜 지는 거 그렇게 싫어하시지? 정작 저는 괜찮은데 시청자분들이 자꾸 좋지 못하다 생각합니다. 기본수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아, 너무 잘 둬. 내가 진 느낌이라서. 알겠습니다. 무조건 이길게요. 아니, 뭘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냥 가만히 있어요. 괜찮아요, 지금. 크, 기가 막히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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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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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마 대 귀마. 아마 똑같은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네, 면포까지 놓고 여기 보시면은 승률이 약간 살짝 고인물이네. 살짝. 중앙상이 나오면은 아, 잘 됐네요. 응징법 다들 아시죠? 여기서 이거 상이 올라오면 대답할 준비하세요. 대답할 준비. 자, 상이 이거 때린다니까. 여기서 뭐더라 그랬죠?
이게 시간 지나면 다 까먹어요. 여기서 무조건 귀마입니다. 무조건 귀마. 이렇게 했는데 까먹으면은 진짜 나가셔야 돼. 어? 데이터에 없는데? 데이터에 왜 없어? 있지. 상이 들어오면서 말을 걸라. 그러면 차로 이걸 못 먹는다. 마가 걸렸기 때문에. 초반 수순 이렇게 쉬운데 그거를 못 외워가지고 막 일반인들은 병을 먹었겠지. 오케이? 이렇게 두시는 거예요. 아, 이런 거는 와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런 거는 와 하시고, 아, 이런 식으로 장기 두시면 되고, 이거 어? 차가 잘 보시면은 꼼수 부리러 오거든요. 이 자리. 그러면 이 자리 왔을 때 상대가 뭐 마가 나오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그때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마가 뜨면은 차가 죽기 때문에 상대가 뭐 이렇게 먹는다. 음, 먹든가 말든가. 요런 맛이 있어야 돼요. 장기는. 포를 먹었는데 갈 데가 없네. 아, 답답해. 마장이네. 올라오고 뭐 아무 수도 없어요. 요런 거. 수가 수만 개가 있어요. 수만 개가. 근데 수만 개가 있는데 그걸 뭐 외워서 둔다고 장기를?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마가 이 자리. 재밌다니까 이거. 왜 재밌냐면은 한번 보세요. 면포 먹기 아까워. 어, 지금 막 죽을 맛이야. 그렇게 손해보고 마로 포 먹고 죽으니까 막 짜증나는 거야. 어? 뭐지? 어, 뭔가 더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 자리 끝났죠. 삼선 잡히면 끝나는 거예요. 뭐 억울하다고? 그럼 초반에 잘 두시든가 열심히 하시든가. 먹고 말고 할 것도 없는데 사실 진짜 이렇게 가면 외통 나올 것 같네요. 야, 뭐야 얘. 어, 잘한다 이분. 원위치 한 번만 할게요. 어, 잘한다. 어, 잠깐 보류. 아, 그 자리 나가시면 됩니다. 잘했네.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 잘했네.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보고 차를 잡기 위해서 꼼짝없이. 아, 요런 거는 전문 용어로 네 글자 뭐라고 합니까? 기본수다. 자, 잣대발 아니고, 어, 오버웰밍 아니고 저승사자 아닙니다. 기본수다. 그냥 괜히 차장 한번 불러주고 괜히 포장 한번 불러주고 차 나중에 먹어도 되잖아. 끝내면 되니까. 마가 올라오겠지. 살기 위해서. 그때 먹으면 돼요. 이러면 진짜 무력해지거든. 장기 두기 싫거든. 나가시면 됩니다.